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10일입니다. 오늘은 좀 간단하게 두 가지 이슈에 대해서 짚어보려고 하는데, 도심 지역의 태양광 발전소 허가가 난 것이 대법원 판결에서 최종적으로 허가를 하지 않는 게 허가 취소가 합법이다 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그러면 이게 앞으로 우리가 태양광을 설치하는 게 어떤 게 달라질 것인가, 이게 신정부의 에너지 정책이랑 어떻게 연관이 되어지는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11월 3일 날 나왔던 신정부의 에너지 정책과도 어떻게 연관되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SMP 상한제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문의를 저에게 주실 때 제가 아직까지 저는 내용을 파악을 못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많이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내용을 좀 명확하게 파악을 해보고 저의 의견을 정리해 볼 시간이 필요했던 거고, 사실은 확정이에요? 아니에요? 라고 묻는 분들께는 제가 어차피 확정 공고가 나와봐야지 압니다. 지금 놔두는 이야기들이 미리미리 나와서 논의가 되는 건 맞지만 확정 공고에 뭐라고 문구가 박히는지에 따라서 사실은 많은 것이 좀 달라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야기가 나오는 것들이 확정 공고가 나왔을 때 문구 하나의 차이가 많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 들어가기에 앞서 이번 주 REC, SMP 시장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REC 현물 금액은 64,000원대 유지를 하고 있고, SMP는 259원, 육지와 제주가 큰 차이 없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SMP가 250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60원일 때가 2년 전이었죠. 그때는 200원 갈 거를 200원이 됐을 때의 상황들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놓고 지금 250원이 되니까 160원이니 150원이니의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되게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보면 150원이라고 얘기가 나왔다가 160원 정도 될 거다라고 나오니까 또 우르르르 여론이 바뀌어요. 그리고 그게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따라서 여론이 많이 달라지겠죠. 이번 주에 제가 유심히 봤던 기사 중에 첫 번째 이슈는 수서역 태양광 사업 결국 무산, 도심 설치도 어려워졌다라는 내용입니다. 요거 대법원 판결이 나온 거기 때문에 제가 판례를 한번 판결을 찾아봤는데요. 기자님께서 보내주셔서 저도 봤는데, 일단 원고가 햇빛발전 협동조합입니다.
우리나라가 햇빛발전 협동조합이 서울에서 태양광 원전 하나 줄이기 사업을 하면서 이슈가 참 많았죠. 이런저런 문제들이 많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정책적으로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많다라는 것들이 부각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상 더욱더 도심 태양광이 타겟으로 지적을 받는 게 아닌가. 그리고 협동조합에서 진행을 하는 사업들이 세금 빼먹기 사업, 제 유튜브 영상 하단에도 누가 그렇게 영상을 댓글을 남기셨더라고요. 세금 빼먹는 게 양심에 걸리면 안 하면 된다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는 정책 사업에 참여를 하는 거지 세금을 빼먹기 위해서 이걸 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에너지 사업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자부심도 나름대로 가지고 있고요. 판결문 세부적으로 내용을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 이렇게 오히려 요 밑에 이제 중요한 내용만 한번 살펴볼게요. 전자파 세기가 인체 보호 기준에 적합하고 그 설치로 인한 반사가 일반적인 유리 반사보다 적어 심한 눈부심을 유발하지 않는 사실이 각 인정될 뿐이다. 눈부심을 그대로 유발하지 않는다라는 건 인정을 했죠. 그럼에도 대규모 태양광 발전시설이 간선도로 교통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별다른 실증적 자료가 제출되지 아니한 상태이다. 사실 대규모 발전시설이 간선도로에 설치된 데가 되게 많죠. 제가 지금 세종에 있는데 세종에도 대전간 도로에 보면 대규모 발전소가 도로 가운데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다란 영향이 없다라는 데이터를 조금 제출을 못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보시면 그 판결문에 이런 이야기들이 되게 많아요. 주거생활 방해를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 가능성만으로 대법원 판결이 나왔다? 라는 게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판결문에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든다. 상당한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든다. 그리고 그 정도가 매우 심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의견을 밝혔다. 반대 의견을 제출하였다. 그리고 여기에서 좀 잘못한 게 협동조합에서도 데이터를 제시를 할 때 데이터를 조금 세심하게 제시를 못한 것 같습니다. 저도 소송을 몇 번 겪어봤더니 변호사 선생님들한테는 변호사님들이 이 부분에 대한 전문가들이 아니다 보니까 우리가 제시하는 데이터를 그대로 인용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여기에서 데이터를 3kW 인버터 기준으로 전자파 세기를 인준을 했던 모양인데, 사실 지금 스트링 인버터들이 잘 나오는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걸 데이터로 차라리 우리가 적용하려는 설비에 아니면 스트링 인버터에 대한 데이터 값을 적용을 했으면 조금 더 나았지 않았을까. 그리고 거기에서 전자파가 더 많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데이터들도 분명히 존재할 텐데 그런 데이터를 충분히 제시하지 못한 것 같다라는 아쉬움도 좀 있습니다. 이 사건 부지에서 이러한 영향이 알 수 있는 실증적 자료를 제출한 바 없다 라고 명시를 하고 있죠. 자료 제출이 조금 부실하지 않았을까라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건 조선일보나 보수 언론에서 되게 많이 이야기를 한 부분인데, 세척 과정에서 태양광 모듈의 재료인 납 등의 중금속이 주변 토양에 유입될 수 있고 부지 주변에 토양 및 지하수 오염 등을 발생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가능성으로 대법원에서 판결이 나왔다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설비에 대해서 할 수 없다라고 판결을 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앞으로 도심 설치에 영향을 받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이번 정부의 정책 기조와도 맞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판결이 나온 게 아닌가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이런 게 문제가 되느냐라는 걸 보자는 거죠. 빛반사가 우려된다, 아니면 교통에 방해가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진짜 그럴까? 제가 아까 세종시에 말씀드렸다시피 세종시 도로에는 아예 2.7km인가 되게 길게 가운데, 도로와 도로 사이 가운데 자전거 도로를 조성을 해서 그쪽에 태양광 설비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민원은 특별하게 크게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아주 성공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죠. 김해국제공항에 가면요, 김해국제공항 활주로 근처에 이렇게 태양광, 대규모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빛 반사율에 대한 데이터 값을 저희가 제시를 했을 때, 제가 인천공항에도 사업 제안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게 아스팔트 도로에서 반사되는 빛 반사율보다 낮다라는 기술적 데이터를 저희가 제공함으로써 공항 인근에서도 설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당연히 이게 하늘을 향해서 쳐다보고 있는 거다 보니까 하늘에서 비행기, 항공작전지역이라든가 이런 쪽에서 영향을 더 받을 텐데 공항에도 설비가 되고 있어요. 김해공항만 되어 있을까요? 여긴 청주국제공항인데요. 청주국제공항 활주로 인근에도 보면 대규모 태양광, 대규모 정도는 아니더라도 태양광 설비들을 허가받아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제주도에 보면 제주도 활주로 근처에 발전 설비가 되게 많아요. 여기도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는 거죠. 제주도는 뭐 뜨고 내리면서 아마 많이들 보셨다 보니까 굳이 제가 설명을 안 해도 제주도 활주로에 올라가고 이착륙하는 공간에 태양광 설비가 많이 되어 있다는 걸 알고 계실 테고, 우리나라만 그럴까요? 도쿄 국제공항이거든요. 여기 보면 지붕에 이렇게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죠. 여기에도 설비가 되어 있고요. 인근에 태양광 설비가 되어 있는 것들을 흔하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빛반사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허가를 할 수가 없다, 사업을 진행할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번 정책의 기조와 어울려 가는 게 아닐까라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물론 이 판결이 나온 데 대해서 데이터 값을 제대로 제공하지 못한 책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이것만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양쪽의 측면을 한번 고려해 봐야 한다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 이 판결로 인해서 앞으로 도심에서 태양광 사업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제약을 받지 않을까라는 걱정들이 되는 겁니다.
여기 얘기하듯이 태양광 빛반사로 인해서 교통사고를 유발하고 주거생활에 방해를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만으로 분산형 전원인 신재생에너지 공급을 막아야 하느냐, 송전선로를 울산 아니면 삼척 쪽의 태양광 대규모 발전소들 아니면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을 해놓고 거기에서 생산된 전력을 수도권까지 땡겨 올라가면서 송전선로에서 나올 수 있는 손실률이라던가 민원들을 다 감안하면서까지 그렇게 집중화 계획을 하고 있는 것들을 분산형 전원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태양광인데, 이런 대법원 판결로 인해서 설비가 조금 위축되어지진 않을까라는 걱정이 됩니다. 사실은 정책적 기조다 보니까 그런 걱정이 되어서 그걸 한번, 그런 염려도 있다라는 걸 한번 나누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SMP 상한제에서 소형 태양광이 제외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뭐 여기저기 커뮤니티에서 도른 다음에 저에게 전화가 되게 많이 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제 입장에서는 확정이 아니다 보니까 확정되지 않은 걸 확정인 것처럼 말씀드리지 않고, 저의 걱정은 이래요, 저의 염려는 이래요, 또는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드리지 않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저런 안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그런저런 안들을 가지고 조금씩 흘리면서 그걸로 국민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아니면 간을 보고 있는 게 아닌가, 쉽게 얘기를 하자면 그런 걱정이 많이 듭니다. 그런데 이번에 SMP 상한제에서 소형 태양광이 제외될 거예요 라고 말씀을 하셨을 때, 처음 들었을 때 아직 확정된 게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이 소형 태양광 제외가 된다라고 나와 있는 워딩에 대해서 심히 유감스러운 걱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정책 기조랑 맞지가 않아요. 일단 우리나라 지금 우리 정권에서 추진하고 있는 것들, 정권에서 생각이 어떠냐, 태양광이 무질서하게 보급이 됐다, 소규모 위주로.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책을 만들고 입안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소형 태양광 위주로 보급이 된 게 왜 무질서한 보급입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소형 태양광을 보급을 함으로써 더 많은 정책적인 혜택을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고 더 다양한 계층에서 참여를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한 겁니다. 논밭, 농지 태양광을 유치를 하는 것들이 농지를 무분별하게 개간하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농지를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연로하시거나 아니면 재산권 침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우리도 땅인데 왜 태양광을 못하게 하냐라는 민원들이 있었기 때문에 태양광 허가를 풀어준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소규모 태양광에 대해서 이렇게 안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소형 태양광에 대해서 SMP 상한제를 폐지하겠다? 그러면 제가 생각했을 때, 아, 갈라치기 편가르기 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내용이 나온 것들을 가만히 살펴봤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수정안이.
여기에서 제 눈에 가장 띈 것이 재검토 매 3월입니다. 소규모 태양광에 대해서 SMP 상한제를 혜택을 안 한다면 언제까지 안 할 수 있습니까? 계속 안 할 수 있습니까? 앞으로 10년, 20년 동안 계속 소형 태양광에 대해서는 적용을 안 할게요. SMP 나온 대로 드릴게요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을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기간이 이게 언제까지요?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 법을 적용을 하는 거죠? 라는 게 저한테 관심거리였던 거죠. 그러다가 찾아봤더니 재검토를 매 3개월이랍니다. 3개월 동안 한시 적용을 한다라는 거죠. 소형 태양광을 제외하면서 사업자는 늘고 용량은 줄어서 프로테이지가 얼마 차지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민원을 달래기 위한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보기엔 그렇게 판단이 되지 않는 겁니다. 제가 보기엔 편가르기 하는 거라고 보는 거죠. 3개월마다 재검토를 하는데 지금 160원, 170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3개월 있다 어떻게 될 건지 6개월 있다 어떻게 될 건지가 더 중요한 거죠. 이거는 당장의 싸움을 만들어서 편가르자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 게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100km 이하에 대해서 적용을 안 받는다. 금리가 높기 때문에 사업자들이 너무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상한제를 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럼 3개월 단위로 검토를 해봐서 금리가 낮아질 때까지 기다리겠다라는 시간을 벌겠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까? 어디에서 정책을 발표하고 행정입법을 예고를 하는데 3개월마다 계약을 재검토하겠다라고 나옵니까? 이런 경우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완화를 시켜주면서 3개월마다 재검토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은 편갈라서 싸우다 보니까 싸움을 만들고 그거에 대해서 싸우다 보면 사실은 정책 입안자들이 저쪽에 가 있고 우리 사업자들끼리밖에 싸울 수 없는 구조가 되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소형 태양광을 제외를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제외를 할 수 있을까요? 그걸 20년, 30년 계속 제외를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처음에 입법이 예고되고 FIT나 SMP, REC 정책이 진행이 되면서도 태양광 사업자들이 SMP만 적용을 받을 때 SMP가 무궁무진하게, 왜냐하면 물가 상승률 때문에 물가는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까? 분명히 SMP가 너무 많이 과다해졌을 때 어떻게 규제할 것인가에 대한 것들은 FIT, 발전 차익 지원 사업을 하는 SMP가 정말 60원, 70원, 80원의 고정이었던 때도 정책 입안자들은 분명히 고민을 하고 넘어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적정 수준에 대해서 우리가 협의를 하고 정책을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3개월마다 재검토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은 이게 어떻게 저희가 신뢰할 수 있는 정책이 되는 겁니까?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태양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되는 사업들은 정책에 대해서 우리가 신뢰를 갖기가 어려운 정책입니다라는 이야기들을 되게 많이 드렸죠. 왜냐하면 정책을 우리가 신뢰하고 믿고 갈 수 있어야 사업자가 늘어날 수 있다. 그 정책, 발표되는 정책을 우리가 신뢰하지 못한다면 그게 어떻게 되겠냐라는 얘기들을 되게 많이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3개월마다 변동할 수 있는 정책을 정책이라고 내놓는다라는 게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지금의 정권의 목표가 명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방향을 향해서 달려갈 거다라는 이야기는 해놓은 거예요. 그럼 발전 사업자들은 그 목표를 달려가기 위한 지금의 과정들, 3개월씩 편가르기 하고 나눠서 갈라치기 하려는 것들, 또는 이 정책이 장기적으로 안전성을 가지고 사업자들이 믿고 투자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지, 지금 당장 우리가 빠졌다 아니면 뭐 적용 가격이 10원이 올랐다, 250원이 되는 상황에서 150원이 160원이 된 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정말 티도 안 나는 내용이거든요. 그런데 3개월 이후에 140원이 될지 120원이 될지 모른다면 그게 어떻게 정책이 될 수가 있습니까? 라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무정권적으로 비난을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태양광 사업자들은 정책의 취지에 맞게 정책의 목적을 보고 정책의 목적에 부합하기 위해서 민간의 자본을 유도하여 신재생에너지를 육성하고 기술 개발을 통해서 grid parity에 빨리 도달하기 위해서 정책의 목표에 함께 참여를 하신 분들입니다. 고마운 분들이죠. 그런 분들을 지금에 와서 정책적으로 제안을 한다면 그것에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고 장기적으로 안전성을 확보하고 이 정책을 신뢰할 수 있는 계획이 있어야 되는 거죠. 3개월짜리 계획을 우리가 계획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우리가 표현하기로는 언발의 오줌 누기식의 임시 방편밖에 되지 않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조금 안타까움이 있었고, 정책이 발표가 이번 주에도 안 날 것 같아요. 계속 이런 식으로 간보기 하면서 던지는 것들이 저는 그거를 믿을 수 없는 게 정책의 목표가 워낙에 명확하게 잡혀 있다 보니까 신재생에너지 사업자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과 그걸 결정하는 사람의 생각은 다를 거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염려가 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그런데 지금처럼 발표를 공표를 했는데, 정책을 공표를 했는데 매 3개월마다 재검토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정책이 아니죠. 그걸 누가 정책이라고, 그걸 어떻게 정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까?
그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태양광 사업 많이 올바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닌 입장에서 보더라도 이거는 사업자들을 너무 우습게 보고 너무 갈라치기를 하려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서 태양광 정책에 대해서 유튜브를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우려를 한번 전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한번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무조건적인 비판자가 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건전한 발전적인 방법을 위해서 같이 고민하고 이슈를 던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